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데쿨에서 나온 닌자고 고스트 닌자, 어, 그 중에서 로닌입니다. 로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둑이죠. 도둑이고요. 어, 얘가 관심 있는 건 오로지, 오로지 그 돈밖에 없다고 그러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한때 그 소울 아처와 내기를 해가지고 크게 졌기 때문에 얘한테 이제 빚을 갚아야 위해서, 어, 무진장, 어, 돈 되는 걸 훔쳐내는 그런 캐릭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저 레고 정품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알이엑스, 어, 여기 이 제품에 들어있는, 어, 미니 피규어 저기밖에 안 들어있죠. 저기밖에 안 들어있는데, 자, 데쿨에서 이번에 상당히 잘 나왔는데 어떤 건지 기대가 되고요. 어, 스크리머 유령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뭐 그냥 설명서 같은 경우는 국내 수입해서 그런가? 카드 같은 경우 빠져서 들어있고, 그냥 미니 피규어하고 발판만 들어있고요. 무기는, 어, 총이 정품에는 두 자루인데 요건 한 자루네요. 자, 정품 여기 있는데 정품하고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에도 들어왔고요. 근데 하도 인기가 있어가지고 동대문 같은 동대문도 없고요. 어, 인터넷 같은 데서도 판매하고 문방구 같은 데도 종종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저 위 글에 보시면 적혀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제가 구입한 제품들은 대부분 위 글에 보시면 가격 같은 거 정보를 나-, 남기고 있는데 자꾸 물어보시면 힘들어요. 자, 미니 피규어 몸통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이고, 더, 죄송합니다. 드름이 나왔네요. 자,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몸통, 아, 좋죠. 프린팅 잘 되어 있고 다리 쪽도 잘 되어 있고, 근데 밑에가 조금 뭉개졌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 보시면 되어 있고 뒤쪽은 좀 긁혀 있네요. 스바 정품도 정품은 긁혀 있지 않은데 긁혀 있네요. 자, 이게 이건 좀 뽑기 문제죠. 저 어떤 거 같은 경우는 잘 되는 경우도 있는데 좀 뽑기 하다 보면 안 좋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스크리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규어 위쪽에다 얼굴 쪽에다 끼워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 고스트 저 악당들 나올 때 같이 나오는 그것들이죠. 자, 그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요거 빼셨어. 자, 이거 먼저 끼워주겠죠. 이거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자, 마스크, 자, 끼워주시고 얼굴 갖다가 장착해 주십시다. 자, 이렇게 장착, 동그란 쪽이 밑에 쪽인데 제대로 꼈겠죠. 자, 이렇게 좀 맴돌아. 아, 자, 이렇게 맴도는 느낌인데 이렇게 되어 있고 위쪽에다가 싹 같은 거 하나 씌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등허리 쪽에다가 검은색 칼 두 개 장착해 주시고요. 자, 자, 이렇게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좀 칼은 좀 헐렁하겠네요, 느낌은. 자, 헐렁하게 되어 있고 다리가 조금 약간 데쿨이 좀 부실한 경우가 있죠. 그리고 총이 들어가 있는데 <clears throat> 짝퉁들이 잘 못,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decool 같은 건 아마 잘 나갈 겁니다. 자, 발사해 볼까요? 어, 앞으로 잘 나가고요. 뭐 벨라 같은 경우는 사십오 도 밑으로 <laughs> 발사가 되기도 하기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뭐 총알 잘 나가고 있고요. 자, 정품에 총이 두 개인데 이건 총이 하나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단검이 하나 들어있네요. 단검에서 자, 장착해 주시면, 자, 이렇게 하시면 완성된 겁니다. 자, 되어 있는 건데 뭐 정품 못지않게 잘 있는 것 같은데 좀 끼우는 부분에서 약간 좀 이렇게 지금 여기 내가 잘못 꼈나?
어이구 어이구. 자, 평평한 쪽이 밑에 쪽이고요. 약간 좀 곡면 쪽으로 된 게 위쪽인데요. 가스봐. 위를 먼저 끼고 저걸 끼우는 건가? 설명이 없어서. 가스봐. 정품 어떻게 돼 있어? 정품은 맞는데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잘못했나 싶었네요, 제가. 근데 좀 약간 맴도는 느낌? 야, 들어가 주세요. 자, 약간 좀 마스크가 좀 헐렁헐렁해서 되어 있고요. 그 점은 살짝 아쉬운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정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뭐 총이야 뭐 아까 보셨듯이 괜찮고요. 자, 가슴 프린팅 봅시다. 예, 약간 데콜게 약간 조금 좀 맑게 나온 거 그런 느낌이고요. 다리 쪽 같은 경우도 약간 좀 뭉개진 것처럼 보였는데, 뭐 정품이랑 비교해봐도 뭐 별 차이 없고 좀 조금 긁힌 거죠. 그 밑에 같은 경우 조금 그런 건 있는데, 아무래도 뭐 짝퉁은 비닐 포장해서 좀 그런 게 아쉽고, 하여튼 전반적으로 거의 프린팅은 비슷한 것 같은데 정품보다 좀 살짝 밝은 느낌 되어 있고요. 뭐 얼굴 같은 것도 별 차이는 없는데 아까 뒤통수가 조금 긁혀 있었죠. 그게 좀 아쉽고, 정품 같은 경우는 뭐 칼이 어느 정도 적당하게 끼워지는데 이것도 좀 정품도 헐렁하다 약간은. 예. 데콜도 그거를 맞춰서 했는지 <laughs> 약간 좀 헐렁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뒤쪽 좀 긁혀 있는 게 좀 아쉽죠. 자, 삭각 같은 경우도 보시면 뭐 별 차이 없죠. 정품이 조금 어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주 찾아보면 조금 <laughs> 나는 그 정도? 어 근데 어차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요 마스크 쪽이 헐렁헐렁 헐랭이처럼 왔다 갔다 하네요. 그게 좀 아쉽고요. 물론 뭐 제품 따라 다를 수도 있는데 요렇게 나오게 되면은 다른 제품도 그럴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 점은 살짝 아쉽긴 하네요. 또 꽤 나온 거고, 요건 뭐 에스와이에서 나왔고 다른 데서 종종 나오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자, 이렇게 발판 하나 끼울 수 있는 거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나온 제품으로, 자, 로닌 알이엑스 감안해 볼까요? 자, 좋아하는 헬기에다가, 자, 로닌이 타고, 어, 날아가는 거고, 뒤쪽에서는, 자, 에어지추가 하나 들어가 있는 제품이죠. 이게 한때 세일도 했었는데 요즘은 다시 세일 안 하고 정상가에 <laughs> 판매가 되고 있고, 이것도 중국 짝퉁에서도 나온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뭐 이제 한번 보여드린 것도 웬만하면 안 보여드리려고 해서, 어, 더 이상은 안 할 것 같고요. 하여튼 요거 꽤 멋지게 된 제품인데 참고해 보시고요. 어, 정품 같은 경우는 요 제품 구입하셔야, 어, 구입하실 수 있고 다른 데서는 안 나옵니다. 그럼 감안해서 너무 요거 로닌을 하나 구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이거 사기 좀 아까우신 분들은 문방구나 문구점 아니면 위 글에 보시면, 어, 인터넷 쇼핑몰 주소가 있으니까요. 그쪽에서 알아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훔치러 가자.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